오늘 교육감님들이 오셔서 한 목소리로 과밀 학급, 과대학교의 문제에 대해서 열의를 가지고 말씀을 하셨는데 막상 교육청의 교육 행정은 실제 그러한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과밀학급 과대학교죠. 학생수 1787명에 학급수 57명입니다. 땅 31.4명입니다. 학교의 급식이 6교대로 돌아가는데 교육감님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얘기 들었습니다.
한번 식사하는 배정 시간이 보시면은 몇 분으로 배정됐나요?
예, 한 20분, 20여 분.
네, 20분 동안 배식받아서 급식을 하도록 하고 그것도 11시 20분부터 해서 13시 30분까지 늦은 점심을 먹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바로 과밀 과대 학교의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 말씀하신 것처럼 열정적으로 교육청에서 관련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서울시 교육청이 이 학교의 문제에 대해서 계속 학령 인구가 적어지고 있어서 이와 관련해서 신설이나 이전 배치 계획은 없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학령 인구가 평균적으로 적어지고 있는 것을 왜 도성초등학교 아이들이 불이익을 다 떠안아야 됩니까? 20분 만에 밥을 먹으면서? 이런 교육청의 행정이 바로 교육청의 현실입니다. 과밀 과대학급을 대하는 교육행정의 나태한 모습입니다. 경기도 역시 급식 횟수가 3교대 이상으로 돌아가는 학교가 8개 교가 있습니다. 경기교육감님 한번 현장에 한번 가셔가지고 몸으로 체험하시면서 입으로만 과밀 과대 학급의 문제점을 얘기하지 마시고 진짜 현장에서 한번 치열하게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의 교육청의 이 행정을 살펴보려면은 학교용지 용도 지정과 관련된 관리 실태를 한번 보면 되는데요. 전국적으로 지금 학교 용지로 용도 지정된 곳이 951곳이 있습니다. 경기도가 제일 많죠. 네, 경기도가 제일 많은 거는 그만큼 과밀 과대학급이 많다라는 반증이기도 한데, 그런데 그 현황을 보면 중투심의 상정 후에 보류된 건이 16건이고 아예 상정조차 안 한 미진행 사업 자체가 보류된 건이 61건입니다. 그리고 해제한 건이 52건이고요. 상당수가 과밀 과대학급의 해소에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중투심의 상정 후에 보류되고 있는 건수 중에 초등학교 관련해가지고 좀 보시면 시설 결정 연도가 15년인데 15년이 지난 지금 이 중투심에 상정돼가지고 이게 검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교용지 지정 경과년수를 보시면은 많게는 15년, 적은 것이 7년입니다. 교육행정이 얼마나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는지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자료고요. 용지 해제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택에 있는 학교 설립 수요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용지를 해제했는데 이걸 해제하고 나니까 지금 과밀학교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이 교육 행정이 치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그래서 이 학교 용지 관리가 안 돼서 지정 후 장기 방치되고 있는 게 40년 이상 된 것도 있고요. 10년 이상이 대부분인 겁니다. 극단적인 사례 보시겠어요? 서울 학교 용지로 지정된 후에 지금까지 방치되고 있는 용지 41년 경과되어 있습니다. 경기도는 49년도에 지정이 돼가지고 이번에 이 사업이 추진이 돼서 2025년에 그 학교가 신설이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교육청에서 얼마나 이 과밀 과대학급에서 정말로 이 부분을 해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행정을 하고 있는지 한번 교육감님들이 살펴보셔야 될 문제고요. 그래서 지금 교육부에서 이러한 그 장기 미사용 학교용지와 관련해서 관리 기준을 마련해서 학교용지가 적절하게 <clears throat> 사업이 추진되거나 아니면은 사업 추진이 진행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할 때 적절하게 해제하게 하는 그런 관리 기준을 마련을 해서 지금 행정예고를 했는데요. 교육부 오셨죠? 예, 장기 미사용 학교용지 지정 해제 요청 기준 및 절차에서 준공인가 경과 혹은 전체 세대수 80% 이상 입주 때 이 부분을 검토해서 관리하도록 하고 있는데 지금 이게 시행은 안 되고 있어요. 왜 그러죠?
네, 그 문제 제가 아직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서 의원님께 별도로 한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